나한테 형님이라고 해봐.
뭐야, 왜?
아, 형님이라고 해봐.
아, 싫어.
아, 싫어? 응. 그러면은,
어?
아,
뭐야, 왜 현금 이렇게 많이 뽑았어?
그냥 뽑았어. 어? 하나, 둘, 셋. 나한테 형님이라고 하면은 이 3만원 그냥 바로 준다.
와.
야, 그지냐? 어이가 없네? 내가, 어? 돈이 없지, 가오가 없어? 내가 뭐 이딴 3만원 때문에 니한테 뭐 형님, 형님 그럴 것 같아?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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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형님! 오늘 이런 거 하시는군요, 형님.
예.
아유, 아니, 진짜 뭘.
그래서 약속한 3만원. 야, 나 진짜 줘.
아유.
뭐, 진짜 주는 거야?
진짜 주는 거야.
진짜 말씀하셨으면 처음부터 형님이라 했죠.
어?
아유, 야, 근데 다음 단계가 있거든? 네가 그것도 하잖아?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합쳐서 총 10만원. 네가 다음 단계까지 하면 10만원.
형님, 평생 모시겠습니다, 형님.
뭐 다음 단계 하는 거야?
당연한 거죠. 뭐든 하겠습니다, 형님.
<laughs> 와, 이 잔악계야, 잔악계.
이거, 아, 너무 더워. 뭐 하려고 여기까지 온 거야?
어? 두 번째가 뭐냐면은 내가 평소에 강아지를 좋아하잖아. 근데 내가 혼자 살아서 강아지를 못 키워. 그래서 오늘 귀여운 강아지가 돼줘.
개소리야? 아, 뭐, 개가 돼달라는 거지?
아,
그냥 한마디로, 그냥 개.
아니, 강아지가 돼달라고. 어?
강아지가, 개, 아, 개 안,
아, 싫어? 아, 싫으면은 3만원에 끝내는 거야.
아니.
아, 뭐 10만원 벌기 싫나 봐.
개, 싫은 게 아니고.
어, 그럼 한다는 거지?
당연하지.
오케이, 오케이.
아.
아유, 귀여워라. 아이고, 아유, 귀여워. 어?
이렇게까지 해야 돼?
해야지. 아유, 10만원 벌기 싫어? 아유. 자, 도혁이 앉아. 여기 말고 여기 앉아야지. 일로 와. 여기 앉아.
아, 우와.
도혁이 손. 와, 이게 지금 돈에 자존심을 버린 거야, 지금.
어. 버린 거야. 이건 그냥 버린 거지.
<laughs> 도혁이 빵. <laughs> 다시 일어나. 도혁이 서. 10만원.
이게 뭔가 진짜 뿌듯한 그런 느낌은 아닌데 기분은 좋아.
<laughs> 근데 딱 진짜 반땡해서
아.
어.
다음 거 하면 절반 50만 원. 이번엔 커. 50 할 거야?
다음 거 뭔데?
정말 쉬워. 그러니까 여기가 홍대잖아.
들어보자.
저기 가면 사람 많은 데가 있어. 거기서 네가 헤드셋을 끼고 이상한 복장을 입고 너만의 세계에 빠져서 춤을 춰야 돼.
어.
그러면 50만 원 할 거야?
아니, 야, 내가 뭐 이거 돈 때문에 하는 줄 아냐? 그깟 돈 때문에 내가 뭐 막 어디 가서 춤추고 막 그렇게 하겠냐?
와. 아, 저, 우와.
돈이 뭐라고 저기까지.
우와. 아니.
아니, 안 창피한가?
아니.
와.
우와. 야, 야, 어디가, 어디가.
안 창피해? 와, 얘 지금 돈 때문에 창피함도 잊은 거야.
와. 눈 딱 감고 딱 50 번 거네, 어떻게 보면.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 나머지 이 50만 원 있잖아. 이게 너무 무거워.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손이 아파. 너한테 주고 싶은데 그냥 줄 수는 없잖아. 근데 마지막이 있어.
그만하면 안 되냐?
<laughs> 마지막이야.
들어나 보자. 뭔데?
간단해. 그냥 등산하는 거야, 등산.
등산 엄청 덥고 되게 힘들겠지?
야, 근데 여기서 멈추면 50인데 이것만 하면 다 가져가는 거야.
아니, 뭐 100만 원 벌기 싫어? 아, 그럼 뭐 끝내고.
아, 그냥
아니. 잠깐 한 거야. 어떤 산인지나 한번 들어보자. 어떤 산인데?
야, 좋다. 좋다. 야, 이거 괜찮다.
저는 지금 등산 갈 준비를 다 마쳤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깟 100만원 때문에 제가 등산을 하러 온 게 아닙니다. 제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습니까? 드디어 산 정상에 도착했고요. 아, 이거 보세요. 자, 도착했어요. 부산 경치 죽이죠, 형님들. 어떤 산인데?
부산, 부산.
야호! 야, 경치 좋다. 야, 갔다 왔습니다, 형님.
진짜 갔다 왔네. 너는 진짜 돈에 미친놈이다, 진짜. 나 약속한 100만 원. 너무 흥청망청 쓰지 말고 아꼈어.
근데 혹시 수표인가요?
<laughs>
아, 뭐야. 나머지는 어디 있나요, 형님? 왜 10,100원이에요?
아니, 10,100원이 아니고 잘 봐.
예.
어?
그치?
100만 원. 100만 원이야.
야, 크다.
100만 원. 자, 아꼈어?
저 KTX비 10만원 나왔거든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앞으로 너무 돈을 쫓아가지 말라고.
그거라도 주세요, 그러면.
사람이 돈을 쫓아가면은 친구를 잃어요.
그렇지.
주변을 좀 바라보면서 친구들도 만나고 우정도 쌓고.
<laughs> 우와!
돌잼 돌잼 돌잼.